말씀 붙드시고 생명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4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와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4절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아멘. 네 줄 오늘 말씀 좀 전하려고 하는데요. 짧지만 아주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한국이나 세계 여러 곳을 가도 여러분 교회가 많이 있죠. 그런데 그 교회의 이름 중에서 안디옥 교회, 아마 어딜 가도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을 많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라는 이름을 즐겨 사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 이어 두 번째 세워진 초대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게 예루살렘 교회보다 더 상당히 모범적인 그런 교회였습니다. 예배가 살아있고, 그 다음에 기도가 살아있고, 금식 기도가 살아있고, 또 성령이 충만한 교회고 선교하는 교회였다. 아주 이 안디옥 교회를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역사하시고 안디옥 교회를 쓰시고 있는가, 예루살렘 교회보다 더 안디옥 교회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잘 보면요, 이 사도행전을 잘 보면요, 1장에서 10장까지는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초대교회, 아주 처음 시작한 그 예루살렘 교회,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 다음에 그 불이 예루살렘 교회에 흩어져서 유대인들이 다 믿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11장부터는 안디옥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유대인 교회 중심으로 유대인 교회 중심이었다면 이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 교회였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열국을 향해서, 열방을 향해서 복음이 다 흩어져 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있는 이 이유도요, 이 안디옥 교회에서 시작해서 복음이 흩어져 갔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 이렇게 하기보다는 안디옥 교회 이렇게 이름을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11장에 보면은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에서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게 되고요. 믿는 자들이 핍박을 받으면서 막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 이런 곳으로 막 흩어지게 됩니다. 그때 이 베니게와 구브로 사람 몇 명이 안디옥에서 이방인에게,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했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11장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되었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디옥에서 예수를 믿게 됨으로 인해서 이방 사람들이, 헬라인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서 이제 이방 사람들이 믿게 되니까 그것이 불이 붙어서 확산되면서 유대인뿐만, 지금까지는 유대인뿐만, 10장까지는 유대인에게만 복음이 전해졌는데 11장부터는 이방인에서 이제 많은 열방으로 흩어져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안디옥 교회가 중요한 교회인지는 우리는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요, 최초의 교회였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의 전도 소식을 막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하면서 의문을 갖게 돼요. 왜? 그동안은 유대인에게만 복음이 전했거든요. 그런데 안디옥에 있는 교회는 이방인 사람들이 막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고 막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이상하게 생각한 겁니다. 아니, 우리에게만 복음이 전해지는데 왜 이방인까지 전해지냐. 그래서 바나바를 파송하게 됩니다. 바나바 파송하면서 뭐라고 그래요? 가서 어떤 일이냐 한번 살펴봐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11장 24절에 보면 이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냐? 착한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가서 바나바가 보니까 어때요? 안디옥 교회가 회개가 일어나고 막 주께로 돌아오는 연도, 막 그런 성도들이 막 그냥 늘어나고 전도의 역사들이 막 일어나는 그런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대형교회 목사님께서 교회가 크니까 이렇게 좋은 것이 있다 하면서 글을 썼는데요. 첫 번째, 사람이 많으니까 인력이 풍부해서 서로 하겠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좋다. 두 번째는 사람이 많으니까 별난 재주 가진 사람들이 많아서 일하기가 쉽다. 세 번째로 사람이 많으니까 재정이 많아서 큰 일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좋은 것 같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안디옥 교회가 엄청난 큰 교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이 모이고 그 다음에 커져가는 그런 교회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큰 교회는 아니었지만 분명한 것은 이 안디옥 교회가 성장하는 교회였고 상당히 모범적인 교회였다. 그래서 지금도 안디옥 교회를 표본 삼아서 교회가 부흥되는 교회들이 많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왜 하나님께서 이 안디옥 교회를 모체로 삼았는가? 첫 번째는 이런 것 같아요. 우리 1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그렇죠? 이제 안디옥 교회를 소개하면서 리더자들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안디옥 교회는 이렇게 보면은 잘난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헬라식 표기로 봤기 때문에 중요한 사람부터 쭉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 바나바였다. 첫 번째 바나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 구성원이, 리더가 누구냐? 오늘 주님의 교회 소개할 때 평신도 중에서 리더가 누구냐? 목회자가 누구냐?
바나바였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바나바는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 착한 사람이었다. 그렇죠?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에서요, 어떤 사람이었냐? 재정이 필요할 때 자기 그 소유를 팔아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운 사람이 누구냐면 바나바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는 돈도 좀 있으면서 성경이 뭐라고 그래요? 지혜도 있고 성령도 충만한 사람이었다. 무엇보다 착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에서 지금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잘 섬겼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파송한 그런 핵심 리더였다. 그렇죠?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안디옥 교회에 파송된 바나바처럼 이런 리더가 되십시오. 교회에서. 아, 저 사람 리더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니게로. 이게 니게로가 뭐 뜻이냐면 흑인이라는 뜻이거든요. 흑인으로서 시몬, 이름이 시몬이었다. 그래서 이 시몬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게 유대식 표식 이름이거든요. 흑인이면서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흑인이었는데 개종한 거죠. 그렇죠? 헬라인으로서 개종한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기독교로 완전히 개종한 거예요. 그 사람이 흑인이었는데 주축이었다. 바나바 다음에 두 번째 이름이 올라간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루기오, 이게 라틴 이름이거든요. 이탈리아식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루기오라는 게 라틴 루기오 구레네 사람 이러면 이제 이탈리아식 이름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탈리아 로마 쪽에서 아마 개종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예수 믿게 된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마나엔, 이건 누구냐면은 그러니까 헤로드 왕의 젖동생이고 나이가 많은 그런 동생이에요. 근데 예수를 믿은 거예요, 이 사람이 어쨌거나. 그러니까 헤롯이니까, 헤로드 왕이 분봉왕 헤롯 왕의 젖동생이니까, 그러니까 예수를 핍박한 사람, 예수를 죽인 사람의 손자, 손자 이렇게 뭐 그 정도 되겠죠. 그런 사람이 지금 예수를 믿게 되었다. 왕족 출신입니다, 여러분. 권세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 잘 보세요. 대단한 사람들이 지금 예수 믿고 있는 것이죠. 다섯 번째 누구냐? 사울이다. 여러분 사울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죠. 여기서 말하는 바울이죠. 그렇죠? 지금까지 보면은 사울이 리더가 아니죠. 지금 다섯 번째 서열로 따지면은 이제 다섯 번째 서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울이 회심해서 안디옥 교회에 들어왔는데 어떻게 돼요? 서열을 따지면 한 다섯 번째 리더가 지금 되어 있는 거예요. 첫 번째가 아니라. 자, 이런 사람들이 지금 그 안디옥 교회의 주류를 이루고 있었다. 자, 2절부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2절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그러니까 이 1절에 다양한 사람들이 뭘 했냐? 첫 번째 2절에 나와 있습니다. 주를 섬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를 섬겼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잖아요. 교회에 와서. 그렇죠? 안디옥 교회에서 이런 많은 사람들이 섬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서브라는 게 뭐냐면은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예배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섬깁니다. 그런데 뭘 섬기냐? 제일 먼저가 예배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봉사도 좋아요. 뭐 이것도 봉사하고 저것도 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와서 해야 될 첫 번째 서브가 뭐냐? 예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에서 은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어요. 막 흑인이면서 유대인이면서 왕족이면서 뭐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그쵸? 뭐 유대인이면서도 막 그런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어떻게 이들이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었냐? 주를 섬겼기 때문에 오직 예수를 섬기는 이 예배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 있는 그 예배를 통해서 이들이 하나 되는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를 와서 뭐 주방 봉사하다가 하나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방 봉사하다가 제가 볼 때 교회에서 다툼이 있고, 그런 걸 많이 보죠. 주방 봉사하다가 하나가 됐다 이런 소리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뭐 그 다음에 뭐 차량 봉사하다가 뭐 하나가 됐다 이런 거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교회가 하나가 되냐? 어떻게 예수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냐? 예배로 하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를 섬겼다. 제일 먼저 섬겨야 될 것은 예배로 섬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예배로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시고 교회가 하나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걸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여러분 교회는 하나 될 수 없어요. 교회 와서 뭐 이런 프로그램으로 하나 되고 뭘로 하나 그런 게 아니라 교회는 오직 하나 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배로 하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배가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사도행전 2장 뒷부분에 가면요, 단 반나절 만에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3,000명의 그런 새신자들이 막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6장에 보면요, 예루살렘 교회가 큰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계속 2장이건 6장이건 오늘 13장이건 다 따져보면요, 교회가 부흥하는 유일한 길은요, 서브, 예수를 잘 섬겼다, 예배를 잘 드렸다, 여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다른 거 아니에요. 정말 예배를 잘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다 응답하시고 말씀하시고 영광도 받으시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안디옥 교회는 첫 번째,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였다. 두 번째, 우리 2절에 주를 섬겨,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금식할 때, 그렇죠. 금식할 때 이렇게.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요, 예배를 잘 드렸을 뿐만 아니라 금식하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주님의 교회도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금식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금식 기도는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게 결단의 기도였어요. 생명을 걸고 하는 그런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문제가 있을 때 사생 결단하는 그런 마음으로 금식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스더서 4장에 보면요, 에스더는 어떻게 해요? 민족이 절망에 빠졌을 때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그냥 기도한 게 아니죠. 그냥 목숨을 걸고 사생 결단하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냥 금식하면서 그렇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금식 기도를 했다는 것은 엄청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온전히 내가 주님만 바라보겠다. 이런 확신의 그런 기도가 있는 교회가 어떤 교회였다?
바로 안디옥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안디옥 교회는 대단히 영적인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그렇게 금식하면서 예배 잘 드리고 금식하니까 어떻게 돼요? 성령이 가라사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죠? 성령이 가라사대. 어떤 느낌이에요, 여러분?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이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거기에 순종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금식을 다 함께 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성령님의 음성도 함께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금식할 때 여러분 다 웬만한큼 금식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혼자는 금식할 수 쉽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금식이 안디옥 교회가 전체가 다 금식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성령님께서요, 그 전체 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똑같은 음성을 듣게 되었다는 것이죠. 한 사람만 금식한 게 아니라, 한 사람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이 아니라 다 같이 금식하니까 성령님께서 다 같이 어떻게 해요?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굉장히 성령이 충만한 교회고요, 하나님의 음성이 매일매일 들리는 그런 교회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성령님이 끌어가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도전이 되고 부러웠습니다. 저는 우리 주님의 교회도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똑같은 음성을 주시고 똑같은 해답을 주셔서, 아유 목사님, 제가 오늘 예배하다가 이런 음성을 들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저도 들었는데, 저도 들었는데요. 이게 안디옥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이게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2절에 보니까 이렇게 그래요. 성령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누가 그래요? 성령님께서 지금 모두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그렇죠? 그러니까 서열 첫 번째가 대표가 누구였어요? 바나바였어요. 사울은 한 다섯 번째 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를 세울까 막 고민한 거예요. 그래서 뜨겁게 하나님, 우리가 선교사를 파송해야 되는데 누구를 파송해야 될까요? 알려주십시오. 아주 세밀하게 기도하는 것이. 그랬더니 첫 번째 바나바와, 그렇죠? 한 다섯 번째 바울을 지금 세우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3절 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4절 같이 시작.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아멘. 그렇죠? 여기 보니까 4절 보니까 뭐래요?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분명히 보낸 것은 안디옥 교회죠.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냐면 안디옥 교회가 보냈다라고 말하지 않고 성령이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나바와 지금 사울을 이제 선교사로 파송하거든요. 그런데 누가 보냈다고 그래요? 성령님이 보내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안디옥 교회가 얼마나 지금 예배가 뜨겁고 그다음에 금식하면서 얼마나 성령이 충만한 교회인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분명히 성령께서 교회를 끌고 가는 교회였다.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3절에 보면은 금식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러니까 이게요, 안디옥 교회는 이제 막 태어난 그런 개척교회였잖아요. 그렇죠? 물론 지금처럼 저희 교회처럼 조금씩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폭발적으로 막 늘어나는 그런 개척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가 사명이 지금 분명해지는 것이죠. 교회가 개척되자마자 뭘 했어요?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보세요. 이게 지금 바나바와 사울이 파송되잖아요. 이게 교회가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모습이 지금 신약교회에 나오는 겁니다. 그 누구예요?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는 안디옥 교회였고요. 최초의 선교사는 누구예요? 바나바와 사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이, 바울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열방을 그냥 복음을 전하러 막 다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바울이 이 뒤에 신약 성경을 막 써나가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지금 얼마나 지금 안디옥 교회가 큰 사역을 하고 있는지. 지금 파송하는 바나바와 사울로 인해서 열방이 흩어져서 막 그래. 근데 성경은요, 바나바의 행적을 기록하지 않고 사울, 바울의 행적을 기록합니다. 바울의 행적을 따라가요. 그게 이제 신약의 나머지 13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위대한 일을 안디옥 교회가 하고 있는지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이클이 똑같아요. 교회는요, 예배 잘 드려야 돼요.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선교사로 파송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가깝게 말하면 전도하는 것이고요. 멀게 말하면 선교하는 것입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예배로 충만해지잖아요. 기도하면 성령이 충만하잖아요. 성령이 이끄십니다. 그럼 그 힘으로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전도하고 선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계속 그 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냥 예배했고 기도했어요. 충만해요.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선교하고 복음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뭐 하실 거예요? 여러분, 성공한, 어디 직장에서 막 성공하고, 사진 찍고, 테니스 치고, 이렇게 할 거예요? 내게 주신 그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서 취미생활하고, 예, 성공하는 데 쓰고, 인생 성공하는 데 쓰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가진 그 에너지, 그거 가지고서 뭐 해야 돼요? 선교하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단계에 있습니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예배 막 드리고 은혜 받고, 거기에 끝났어요? 혹은 예배 드리고 내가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해요. 열심히 기도합니다. 거기서 끝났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3단계까지 가야 돼. 마지막 단계 뭐 해야 돼요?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성령 충만했어요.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복음 전하는. 여러분 삶에서 여러분 만나는 사람과 내 주위에 있는 가정에 있는 사람들, 직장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복음을 전하십시오. 어떻게든. 그게 우리 사명이 돼요.
내가 잘나서 내가 뭔가 똑똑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 의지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 복음 전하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만. 아파트에서 관리 아저씨, 청소하시는 아줌마들 만나잖아요. 그죠? 인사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혹시 얘기하다가 혹시 종교가 뭡니까? 아, 저는 요 앞에 교회 다니고 있는데, 예, 혹시 기회 되시면 한번 오세요. 그렇게 전하는 거예요. 결과는 성령님이 책임져 주시고 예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여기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예배하는 것 은혜 받아야 됩니다. 기도하는 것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그러나 거기서 머물지 않고 어떻게 가야 돼요? 선교하는 데까지 가야 돼요. 초대교회는요, 그걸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거기까지 가야 된다, 우리가. 그게 초대교회다. 여러분, 오늘 심령이 뜨거워져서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거기까지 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성전으로 세우시고 교회로 세우시고 주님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때로는 금식하며 다 함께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이 이끄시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교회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주님이 주신 재정의 힘으로, 주님이 주신 건강으로 하나님 선교하고 전도하는 그런 인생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하면 순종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붙드시고요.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이런 믿음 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